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예.
자, 오늘은 관세사님을 모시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함이
김경환 관세사입니다.
네. 김경환 관세사님. 저희 중판의 LCL 물류를 담당해 주시는 관세사님이고, 공무원은 아니죠.
네. 네.
<laughs> 관세사란 직업이.
이제 세관 공무원하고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러니까 세무서에 세무사가 있듯이 관세청 관세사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관세사 되기 힘든가요?
아무래도 요즘에 전반적으로 사회가 경쟁이 치열하고 또 취업난이 가중되다 보니까 <laughs> 네, 고시급은 아닙니다.
예. 고시급은 아니죠. 자격시험을 통과하면은 다 나오는 게 아니라 선발되는 인원, 한정된 인원만 뽑는 거네요.
네. 네. 최소 선발 인원을 두고 있어서 보통 90명대를 유지를 하고 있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150명, 이제 작년 같은 경우는 150명 정도 선발됐다고 하더라고요.
예. 관세사 돈 많이 버는 거는 옛날부터 들었었던 얘기인데, 사자 들어가는 거 다 돈 벌잖아요.
네. 그러니까 옛날 얘기 같습니다. 아, 아닙니다. <laughs> 예.
아닙니까? 관세사님은 어떤 업무가 주 업무?
네, 관세사를 그냥 뭐 한 단어로 정의를 하자면 저는 이제 관세행정의 파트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관세청 세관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의 신고를 이제 대행하는 것을 가장 기본적인 업무를 하고 있고요.
관세 행정의 파트너. 예. 네네.
예, 여러분들이 아시는 수출 통관 대행, 수입 통관 대행.
그러니까 이제 수출이라 그러면 대한민국 제품을 해외로 보낼 때도 관세사가 필요한 거고, 예, 중국 제품이나 해외 제품을 한국에 수입할 때도 관세사님이 필요하신 거고, 수입 대행을 해야 되니까 직접 해도 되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네네네, 네, 네. 화주가 직접 하거나 관세사에 의뢰를 하거나 이제 둘 중에 하나를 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예를 들어서 인천공항으로 물건이 들어오는데 신고를 직접 했다가 이게 신고가 그냥 처리되는 경우도 있지만 세관 검사에 걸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네.
관세사를 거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 인천공항에 가셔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들이 번거로워서 보통은 대행을 맡깁니다.
예.
그렇게 신고 대행이 가장 기본적인 업무고, 그 밖에 이제 관세청 여러 가지 제도나 뭐 어떤 행정 같은 것들이 있거든요.
네, 예, 예.
어떤 뭐 AEO 제도라던가 뭐 품목분류 심사 제도라던가 이런 것들도 대행을 같이 하고 있고요.
네네네.
어떤 심사를 받거나 조사를 받거나 할 때 그런 조력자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관세사님이 특이하게 유튜브도 운영하고 계세요.
아, 네네.
그 유튜브 소개도 좀 한번.
저희 채널은 네, 네, 무역찐선생 채널이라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요.
<laughs> 예, 나중에 여기 댓글에다가 링크 주소, 예, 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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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독자는 이제 뭐 1,000명 갓 넘어가지고 이제 시작을 뭐 하고 있고요.
1000명. 오.
그 초반에는 이제 무역 관련된 지식이나 이런 정보를 전달하는 걸 하다가 이제 다양한 분들 모시고 저도 이제 인터뷰 다니고, 지금 그래서 컨셉은 무역과 관련된 모든 직업인, 직장인, 사장님들 제가 이제 모시고 한번 인터뷰하는 거를 이제 방향으로 잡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인터뷰. 무역과 관련된.
예.
근데 왜 우리 안 소개시켜줘요?
아, <laughs> 네네.
<laughs> 이게 저희가 중판하고 우리 이제 김경환 관세사님하고 같이 하는 업무는 중판에서 이제 LCL 물건 출고하셨을 때 그거의 통관 업무를 직접 주관하고 계시는 이제 관세사님이세요.
네. 네. 네.
중판의 직원처럼 활동을 해주셔서 저희 중판이 업무를 되게 편안하게 보고 있거든요.
네. 네. 네.
저희 쪽에서 이제 출고, 중국 쪽에서 출고 물량을 해서 한국에 이제 화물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 이후서부터 이제 김경환 관세사님이 화주와 관세사가 포함된 단톡방을 만들어서 관세 얼마 나왔다, 부가세 얼마 나왔다, 뭐 수입신고 필증 어떻다, 자료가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돼서 한 번에 딱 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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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이제 실시간으로 다 소통을 해드리고 이제 국내 배송까지도 다 책임져 드리기 때문에 중판을 통해서 LCL 출고를 하시면 그 이후서부터 이제 김경환 관세사님하고 소통을 하시면서 예, 관세 부가세 납부하시고 갖고 오면 되고, 중판을 통해서 나가지 않아도 김경환 관세사님을 관세사님으로 지정할 수가 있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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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반대로 저희 중판의 업무를 담당하고 계시지만 다른 forwarder나 다른 배대지에 나가는 물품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화물에 대해서 관세사님을, 김경환 관세사님을 따로 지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물론, 예, 물론 가능합니다.
예, 예. 그때 서류를 뭐 전달해 드려야 될까요?
예. 처음부터 따져보면 이제 인보이스랑 packing list가 있을 것이고, 이제 물건 선적가 되면 BL이 있겠죠.
예. 네네네.
그리고 FTA를 적용한다라고 하면 이제 FTA 서류가 있을 것이고요.
네네.
수입 요건이 달린 품목이다 하면 수입 요건과 관련된 뭐, 그렇죠.
수입 요건은 이제 본인들이 화주들이 갖고 있을 거고.
뭐 인증서라던가 이런 것들.
예, 예, 예.
가장 기본적인 거는 이제 BL부터 주시면 돼요.
예. 예, 예.
아, 만약에 다른 배대지나 forwarder를 통해서 선적이 됐다라고 하시면 그 BL에 보면은 그 forwarder 정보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연락을 해서 저희가 이제 지정을 받았다라고 하시면 다 전달해 주죠.
찾아가서 그냥 거기서 연락을 해서 인관받고 넘겨주시니까.
네. 네.
다른 관세사를 지정할 때 아니면 타 배대지의 그 관세사님을 다시 김경환 관세사님으로 지정할 때 보통 이제 3만 원에 부가세 별도세 33,000원 받고 계시는데 저희 이제 김경환 관세사님은 뭐 단톡방만도 이렇게 소통, HS코 자세히 이거 다 해드리고도 3,000원 낮은 예, 27,000원대로 지금 해주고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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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thank you.
제가 막 강력하게 요청해갖고 우리도 경쟁력이 있어야 먹고 살잖아요.
<laughs> 아, 네. 네, 네.
뭐 이래갖고 예, 품목이 5개 이내일 때만 가능해요.
아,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왜냐면 막 20개, 30개 품목을 해놓고 하다 그러면 그거 하나하나 전부 다 관세사님 다 일이거든요.
네, 네. 네.
이제 그런 것들에서 품목 5개 이내일 때만 예, 가능하게 예, 그렇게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네, 네. 네, 네.
<laughs> 네.
네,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4월부터는 그 해외에서 개인 직구 물량에 대해서도 HS 코드 6자리를 입력하라고.
네. 네. 네, 네.
<laughs> 우리 아마 구매대행 셀러분들, 심지어는 수입하시는 수입 셀러분들도 자기 HS 코드 모르시는 분도 엄청 많으시거든요.
네. 네, 네. 그렇죠.
이건 관세사님도 잘 모르지 않아요?
일반적인 아이템들은 금방 이제 HS 코드라는 것은 뭐 쉽게 얘기하면 어떤 백과사전 같은 표에서 이제 물건을 찾는 건데요.
예.
뭐 물건에 대한 정보만 잘 주시면은 그렇게 찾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찾는 거는 찾아주시는 거지 기억했다가 몇 번, 몇 번, 몇 번 이러지는 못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제 방금 설명드렸었던 내가 이제 수입할 때 이제 HS 코드에 대한 문의를 좀 드렸잖아요.
네, 네, 네.
이거에 따라서 이제 관세가 달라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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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원산지 증명, CO 발행을 받으면은 이제 뭐 면제되거나 할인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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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관세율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FTA 이전보다 지금이 더 중요해졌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쵸.
과거에는 큰 틀에서는 이제 세율이 똑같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 티셔츠라고 하면 이게 면 티셔츠인지 폴리 티셔츠인지 세율이 똑같았는데 FTA를 활용하게 되면서 사소한 차이에 따라서 세율이 막 달라지거든요.
없으니까. 예, 예. 네. 네.
똑같은 이제 실내와 같이 생겨도 이것을 실내 전용이냐 실내 전용이 아니냐에 따라서 또 관세율 달라지고 FTA를 활용하면서 약간의 그 HS 코드 차이로 세율이 막 달라지기 때문에 이제는 더 HS 코드가 중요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중판이 뭐 좀 항의를 좀 많이 받는 게 있어요.
네.
다른 배대지는 CO 발행하면 그냥 돈만 주면 알아서 CO 발행해갖고 품목 이걸 보고 다 그 애들이 찾아갖고 하는데, 이거 HS 코드를 제가 허위 신고해갖고 계속 수입을 해갖고 판매를 했다.
네. 네.
그러니까 HS 코드 허위 신고라는 거는 비싼 관세를 안 내기 위해서 유사품을 낮은 HS 코드로 적용을 해서 계속 수입을 해서 팔았다.
네. 네. 네.
네, 나 이게 적발이 됐다. 이게 문제가 될 수 있나요?
바로 얼마 전에 1월에 법원 판례가 나왔거든요.
예, 예.
HS 코드가 틀린 경우에 이제 그렇게 이제 대행사랑 화주랑 이제 그런 분쟁 같은 것도 발생하거든요.
네네네.
당연히 수입자분들께서는 이거는 뭐 전문가가 대행해줬으니까 전문가 책임져라 이렇게 하시는데 판례가 바로 나온 게 그 세금은 원래 수입자가 냈어야 되는 부분이다.
그렇겠죠.
그래서 이거는 수입자가 내는 게 맞다. 수입자분들이 더 꼼꼼하게 챙기셔야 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 중판은 주문서를 작성할 때 본인이 수입하는 제품에 대해서 HS 코드를 직접 찾아서 넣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네. 네. 네네네. 네네네.
이제 판례가 나왔다 그러지만 사실 법적으로도 안 되는 거였거든요.
네네네. 네.
저는 이제 법을 따라가기 때문에 그랬더니 이제 항의들을 했어요.
네네네.
다른 데들은 내가 그냥 원산지 증명 신청하면 알아서들 낮은 관세 다 적용해서 품목 그냥 다 적어서 HS 코드 적용해서 보내주는데 왜 중판은 내가 그걸 찾아야 되냐.
네. 네.
요즘은 이제 구매 대행이 활성화돼 있고 배대지들이 알아서 다 해주는 거, 배대지들도 서비스를 강화시켜야 되다 보니까 화주는 돈만 주세요, 저희가 다 할게요, 이 개념으로 가다 보니까 야, 돈만 주면은 HS 코드도 허위 신고하고 수량도 허위 신고하고 관세 낮춰달라고 그러면 부가세 좀 덜 내게 해달라 그러면 막 undervalue 쳐서 내보내고, 근데 그거는 그렇게 수입했다가 지금처럼 판례에 매겨지면은 여태까지 냈었던 관세를 뱉어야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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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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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붙어야 되고.
할인받았었던 그냥 <laughs> 관세를 다 뱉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HS 코드를 못 찾으시면 우리 김경환 관세사님 쪽에 문의하셔갖고 코드를 찾으실 수도 있고, 뭐 HS 코드 내비게이션 뭐 이런 것들도 있어서 제 블로그에도 써놨지만 그걸 반드시 본인의 HS 코드는 기억하고 있는 게 화주의 의무예요.
음. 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
우리 배대지는 상관없어요. <laughs> 걸리면 다 화주 책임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본인들이 챙기셔야 되는 거지, 이거를 저 배대지한테 나중에 뭐 책임 묻겠다, 이거는 사실은 맞진 않습니다.
네. 그것은 안 됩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리 저희가 단톡방을 만들어서 미리 체크를 해드리거든요.
그쵸. 예, 예.
어려운 일 아니고 이제 자료만 주시면 저희가 다
그렇죠.
예, 그래서 다품종을 수입하게 되면은 거기에 대한 HS 코드는 본인들이 스스로 다 찾아보는 연습들은 분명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체크해드립니다.
이게 관세를 안 내는 경우도 있죠. 700불이면은 관세가 안 내도 되죠.
700불은 아마 한중 FTA를 기준으로 말씀드린 것 같은데 FTA를 활용하려면 원산지 증명서를 제출해야 되거든요.
한중, 예.
소액 물품에 대해서 원산지 제출 면제 규정이 있어요. 이게 협정마다 좀 다른데 뭐 일반적으로는 1000불, 근데 이제 뭐 한중 같은 경우는 700불 제출 면제.
아하. 700불. 원산지 증명서 제출을 면제하고 관세를 적용한다.
관세를 적용한다는 거지 관세를 안 내는 게 아니라 제출하지 않고 그 FTA 세율을 적용한다는 거죠.
아하. 700불 미만 수입에서 관세를 안 낸다는 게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그럼 예를 들어서 양산만 내가 수입을 하는데 700불 미만이야.
예.
그러면은 13%의 관세가 원래 나와야 되는데
FTA 적용을 하게 되면 이제 양산 같은 경우는 0%를 내는데, 근데 FTA라는 것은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게 수입 다 끝나고 이제 원산지 사후 검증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0%가 되는 거네요. 예, 예.
이 FTA라는 것은 혜택을 그냥 주는 게 아니라 한국산 혹은 중국산으로 그 한중 FTA 원산지 규정에 따라서 인정받은 물건에 대해서만 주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후 검증을 해서 그 규정에 충족을 못 한다라고 하면 그 관세를 또 추징할 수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이 규정 자체가 원산지 증명서 제출 면제거든요.
제출 면제.
발급 면제가 아니라 제출 면제이기 때문에 나중에 혜택을 받고 검증을 했는데 증명서도 뭐 없고 뭐 아무것도 없다.
네.
관세를 바로.
그러니까 700불 미만이라고 무조건 관세를 안 내는 게 아니다.
아니죠. 예.
예, 그걸 한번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예.